양평 개발 특혜 의혹 김건희 오빠 영장심사 출석. 양평 개발 특혜 의혹. 김건희 여사 오빠 김진우 씨가 드디어 영장심사에 출석했습니다. 19일 오전 9시 35분 김건희 여사의 오빠 김진우 씨가 서울중앙지법에 도착했습니다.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즉 영장실질심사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취재진이 혐의를 인정하느냐, 어떤 부분을 소명할 것이냐고 묻자 김 씨는 아무 말 없이 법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영장심사는 오전 10시 10분부터 정재욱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진행합니다. 구속 여부는 오늘 밤 중 나올 전망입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양평 공흥지구 개발 사업에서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입니다. 김 여사 일가의 회사 ESI&D는 2011에서 2016년 양평군 공흥리 일대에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며 350세대 규모 아파트를 지었습니다. 문제는 개발 과정에서 개발부담금을 내지 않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부분입니다. 양평군은 2022년 대선을 앞두고 정치권에서 특혜 의혹이 커지자 그제서야 ESI&D에 1억 8,700만 원을 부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씨는 또 다른 혐의들도 받고 있습니다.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김건희 여사에게 건넨 것으로 알려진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 전 검사가 전달한 이우환 화백의 그림 등을 장모의 집에 숨겨놓은 혐의, 그리고 국고손실, 업무상 배임, 업무상 횡령, 증거인멸까지 적용된 혐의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양평 개발 특혜 의혹은 정치권에서도 오랜 기간 논란이 컸던 사안입니다. 과연 법원은 김진우 씨의 구속영장을 발부할 것인지 기각할 것인지 오늘 밤 결과가 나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